쪽파 씨를 심으실 때는 이 뿌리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하셔서 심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첫째 주입니다. 아, 제가 약 한 달 전에 쪽파를 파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이 됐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많이 자랐습니다. 이제 한 달이 됐기 때문에 처음에 밭 만들 때 제가 복합 비료를 조금 넣고 만들었는데 이제 질소하고 가리가 거의 없어질 때가 됐기 때문에 오늘 일 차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추비는 엔케이 비료입니다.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비료는 처음에 밭을 만들 때 질소, 인산, 가리가 다 들어있는 종합 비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추비 줄 때는 제가 엔케이 비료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케이 비료를 사용하는 이, 이유는 처음에 밭 만들 때 질소, 인산, 가리가 다 들어있는 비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질소와 가리는 밭에 뿌리고 한 달 후면 식물이 섭취를 하고 그리고 또, 어, 물을 주면서 물을 줌으로 인해서 용탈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인산은 용탈도 잘 되지도 않고 또 식물이 잘 섭취하는데 빨리 없어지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어, 추비를 줄 때는 엔케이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계속해서 복합 비료를 사용하게 되면 밭에 인산이 너무 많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한 비료의 종류가 너무 많게 되면 길항작용에 의해서 생리장애가 아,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추비는 엔케이 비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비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비 주실 때는 그냥 고랑에다가 비료를 뿌려 주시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고랑에 비료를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한번 주셔야 됩니다. 물을 주지 않으면, 어, 식물이 비료를 섭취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보통 배추나 아니면 저희가 봄에 많이 심는 상추는 비료를 가깝게 주게 되면, 어, 타게 되는 현상을, 버닝 현상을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이 파나 쪽파는 가깝게 비료를 줘도 그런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비료 주시고 나서 물은 꼭 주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나면, 어, 이 비료들이 그 비닐 속으로 이렇게 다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료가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은 물을 좀 주셔서 비료가 잘 녹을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시는 게, 예, 좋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쪽파를 두 개씩 심었는데 지금, 아, 뭐 열 개 이상씩 이렇게 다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좀 오늘 이제 비료를 줬고 이제 한 달 정도 더 자라게 되면, 아, 이 쪽파들이 아마 지금 열 개, 열 개 정도 분열이 됐으니까 뭐 열다섯 개, 스무 개? 아, 그 정도로, 어, 분열이 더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밖에서 심은 쪽파도 비료를 좀 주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료를 준 후에는 물을 충분히 줘서 비료가 잘 녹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쪽파 일 차 비료 주는 영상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